조계사 앞에서 다양한 불교문화 체험마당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동대문 운동장에서는 축제에 참가한 불자들이 모여 어울림마당을 열었다. 삼만여 명의 불자들이 모인 가운데 펼쳐진 어울림마당은 어린이에서부터 어르신까지 다 함께 모여 부처님 오신 뜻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춤과 노래로 즐거움을 나누는 자리다. 이번 어울림마당에서는 특별히 어린이와 청소년과 청년 불자들이 먼저 나서서 천진한 불심과 젊은이의 기상을 선보였다. 때묻지 않은 그 마음이 본래 불심이고 순수함과 열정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힘이라는 걸 이들은 춤과 노래로 웅변해 주었다. 등 경연대회에서 다양한 창작 등을 선보인 단체에 대한 시상식이 있고 난 후 축제의 기쁨을 나누는 한마당이 계속되었다. 수행정진으로 세상을 향기롭게. 올해 연등축제는 불자들의 수행의 힘으로 향기로운 세상을 만들자는 의미로 진행되었다. 종교인다운 자기 성찰과 부처님의 삶을 되새기는 불제자. 그 뜻을 마음에 새기며 불자들은 여러 달 동안 오늘을 준비하며 다양한 문화행사와 봉사활동을 펼쳤다. 그리고 이날 연등법회에 모인 불자들은 한마음이 되어 함성을 지르고 박수를 치고 마음껏 뛰면서 대자유와 대화합의 기쁨을 나누었다. 남녀노소와 승속이 하나 되어 맑고 환한 깨달음의 기쁨을 나누고 나눔과 연대의 공동체가 되는 시간. 웃음꽃이 만발한 잔치 한마당이 펼쳐졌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는 불자들의 마음은 이렇듯 기쁨과 환희로 가득하다. 한바탕 잔치를 마친 불자들은 장엄하게 법회를 열었다. 이천육백여 년 전 이 땅에 오신 석가모니 부처님을 다시 맞이하는 자리. 이제 이들은 그 기쁨을 시민과 함께하기 위해 행진에 나선다.
연등축제 제등행렬의 시작을 선언합니다.